아유, 우리 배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대전 가까운교회 배목사님이신데 늘 변함없이 찾아주셨는데 감사드리고요. 배목사님, 우리 가까운교회 한번 잠깐 얘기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반갑습니다. 대전 가까운교회 배기영 목사입니다. 대전 가까운 교회는 용문동에 위치한 괴정로 백오십삼에 위치해 있는 더 어울림이라고 하는 어, 기타 동호회 교실을 빌려서 사용하는 교회입니다. 주일날 오후 두 시에 예배가 있으니까 혹시나 교회를 정하지 못하셨거나 신앙에 다시 한번 일어나시고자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쪽으로 오시면 어, 신앙상담 해드리고 또한 여러분들 신앙에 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특히 오늘 감사한 건 우리 박 부장님을 통해서 또 이제 차를 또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항상 우리 박 부장님 알고 지낸 지 어, 꽤 오래됐는데 항상 한결같으시고, 만약 여러분들도 중고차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당연히 우리 즐거운 자동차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귀한 과찬 너무 감사드리고, 자동차는 박부장, 교회는 배목사님, 가까운 교회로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